안녕하세요, 노루점핑입니다. 2025년 1월 3일 오늘의 챌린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금요일이고요. 자, 첫 번째는 해변 어딘가인 것 같고, 지금 반구를 보면은 북반구죠? 북반구에서 이런 느낌. 주변에 사람들 보면 다 백인인 것 같죠? 백인인데 집들 보면은 저런 식으로 뭔가 하와이 생각이 나는데, 그냥 움직여 볼까요? 아니면은 여기, 아, 잠깐만, 요거 보면은 살짝, 네, 하와이 같진 않네요. 잠깐만, 그러면은 유럽이거나, 음, 자, 뭐 유럽, 미국, 아, 저 이거 보면 약간 미국 남부식 집이긴 하네요. 보면은 음, 아, 뭐 플로리다 이런 데 생각이 나죠. 그리고 요 코코넛 나무들도 약간 플로리다 쪽인 것 같고 하기 때문에, 자, 그 해변이 서쪽으로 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서쪽으로 나 있, 아, 너무 북쪽 가고 싶진 않고, 약간 해변 방향만 아니었으면 저 이쪽 마이애미나 팜비치 쪽 찍었을 것 같은데, 클리어워터 이런 데인가요? 음, 지금 아예 서쪽으로 저렇게 나 있으니까 여긴 다 집인 것 같고요. 뭐 이런 데 어딘가가 될 수도 있겠네요. 자, 북쪽에 저렇게 뭔가 하나 삐죽 튀어나와 있네요. 그리고 저쪽으로는 바다인 것 같고 다. 음, 이런 데는 말이 안 되겠죠. 여기라면 모를까. 이런데 비치라고 돼 있는 어딘가에 부두가 툭 튀어나와 있으면 되겠죠. 베니스 비치라는 데가 여기도 있네요. 음, 네, 뭐 아무리 해도 뭐 이런 데 근처일 것 같거든요. 템파나 뭐 이런데 베니스 가볼까요? 네, 아니면은 아, 여기보다 더 북쪽일 것 같진 않고 하니까 이쯤 찍어줄게요. 아, 네이플스라는 데군요. 아, 네이플스, 아, 이 아래쪽 아래쪽이라고 말해놓고서 아래쪽을 탐색을 안 했네요. 네, 아무튼 플로리다 맞춘 거에 만족을 하고 다음 나라는 분위기 되게 여기 남유럽 지중해 느낌이죠. 거기에다가 이 검은색 차에 이 도로 바깥선 노란색인 거, 그리고 여기 백라이트가 있죠. 그렇게 되면은 여기는 이스라엘 혹은 웨스트뱅크 지역이 될 것 같고요. 웨스트뱅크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대략 뭐 마른 지대 중간인 뭐 예루살렘이나 헤브론 쪽 찍어줄게요. 뭐 혹시 모르니까 도로 각도 확인해주고 도로가 꽤 곧죠. 곧고 북쪽에 뭔가 있는 것 같네요. 북쪽에 도시 비슷한 게 있는데 이런 데라기엔 너무 외진 곳 같고 베르셰바나 뭐 이런데 남쪽에 또 언덕도 하나 있고 어, 자, 되게 메말라 있죠. 상당히 사실 이건 남쪽이 좀 더 맞긴 하거든요. 이런 분위기는 북쪽보다는. 그래서 뭐 남쪽 어딘가로 찍어줄게요. 저는 적당히 뭐 베르셰바 이런 데로. 아, 잠깐만요. 음, 저번에도 비슷한 실수를 또 했는데 또 이거는 옆 나라인 요르단이었네요. 어, 그랬군요. <laughs> 잠깐만요. 이거 메타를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는데 백라이트가 있는 나라가 그러면 요르단인가요? 지금 이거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없는 나라가 그 둘 중에 하나였는데 그럼 이스라엘인가 보네요. 이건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. 어쨌든 네, 가까웠으니 뭐 된 거라고 치고 사실 아니죠. 저 다음 이거는 미국이나 캐나다 느낌이 나고 살짝 언덕이 있고 이런 느낌. 자, 지금 도로를 가는 방향에 애자가 달려있죠. 저쪽도 마찬가지인가요? 여긴 도로 반대 방향인 것 같은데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럼 도로 반대 방향을 좀 믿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여기는 이제 이쪽도 도로 방향이 될 수 있으니까. 그쵸. 교차로에 있는 거면은 그러면은 여기 옵션이 브리티시 콜롬비아나 뭐 퀘벡 혹은 뉴브런스윅 PEI 노바스코시아 뭐 아마 요렇게 셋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는 걸로 판단을 하고 약간 이제 언덕이 좀 있고 이렇게 뾰족한 나무들이 있는 거는 서쪽이고, 이런 식의 나무들이 있는 건 좀 동쪽이고 섞여 있네요, 많이. 어, 애매하네요. 요거 이런 지형 보면은 살짝 이런 데 가보고 싶긴 한데, 알곤퀸 프로빈시알 파크 이런데. 근데 여긴 온타리오 쪽이죠. 음, 자, 뭐 일단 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찍어줄게요. 근데 정말 뭐 알버타 이런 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러면은 네, 오늘은 망했다고 봐도 되겠죠. 뭐 나쁘진 않았네요. 헤이덴이라는 곳 근처였고, 여기 뭐라고 하죠? <clears throat> 미시간의 그 반도 쪽이랑 가까운 데였네요. 음, 좋습니다. 그래도 바이브로 어느 정도는 맞췄네요. 여기는 어디죠? 르노라고 돼 있고, 자, 일단은 프랑스는 맞고 프랑스 남부 느낌이 나거든요. 이 프랑스식 볼라드 일단 있고, 말레모흐 듀 꽁따하고 마산, 그 다음에 까흐팡트라스 뭐 그렇게 돼 있는데, 어, 저 나무들 보면 약간 북동쪽 D77이랑 4랑, 저도 D77인가요? 그럼 이 남쪽에서 D77 뭐 이런 걸 찾으면 되는 건가 싶은데, 이 D 번호가 되게 난잡하게 돼 있어서 이 나라는 찾기가 엄청 어렵겠죠. 그리고 엄청 가까이 당겨야지 보이는 것도 많고 해서 D77 일단 느낌은 요런 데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, D7은 찾았는데 77이랑 4를 찾아야 되죠. 음, 뭘 찾는 게 나을까요? 도로를 찾는 게 나을지 그걸 찾는 게 뭐라고 하죠? 어? 까르팡트라스 여기 있네요. 마잔 여기 있고, 야 뭐야, 그냥 이름을 찾는 게 빨랐네요 그러면. 그리고 말레모흐 뒤 꽁따가 여기 있는데 말레모흐 뒤 꽁따 여기 있죠? 그게 D77을 따라서 가면은 있는 거고. 그럼 D77이랑 D4의 교차로를 찾으면 되는 거죠. 77과 D4 여기네요. 그쵸? 그러면은 각도를 봐주고 지금 Y자 길 말 되고 뒤쪽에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었죠. 말 되고 그럼 저희는 여기에서 요 교차로를 바라보고 있는 거고 저 앞쪽에 있는 집은 요거고 그러네요. 이 길이 요거고 아 요거 내가 베나스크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요거 찾았네요. 네, 좋았고 마지막 라운드입니다. 이거는 뭐 바로 네, 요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부탄이죠. 엄청 멋있는 나라인데 요 도로 옆에 있는 볼라 그 뭐라고 하죠? 가드레일 대신에 이렇게 콘크리트 네모자로 세워놓은 게 뭐 전형적인 부탄식 그거고, 그다음에 요 약간 <clears throat> 좀 루마니아나 그런 쪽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식의 표지판, 도로 안내 뭐 그런 돌 같은 거, 이것도 역시 부탄이고 무슨 헬렐라라고 돼 있는데 좀 잘린 것 같은데 첼렐라인가요? 친절하게 영어로 써 있는데 이 서쪽인 것 같거든요. 무슨 렐라를 찾아볼게요. 헬렐라? 음, 네, 그거 말고도 그냥 전반적으로 나무들이 부탄이죠. 사실 그 여기 인도 북쪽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삼림이죠. 어쨌든 무슨 렐라를 찾아야 되는데 에스엘원을 찾아야 됐네요. 지금까지 딴 거 찾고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에스엘원이라고 돼 있네요. 여기 제대로 나와 있긴 하나요? 붐탕 우타이웨이. 음, 그렇게 막 도움이 되는 표지판은 아니었네요. 트라시강처럼 북 동쪽은 아닌 것 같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 찾아주고 동쪽이 아닌 이유가 사실 그것도 메타죠. 근데 음, 동쪽은 아니고 음, 무슨 렐라가 안 보이는데 근데 에스엘-원이면은 팀푸에 가까운 쪽 아닐까요? 1번 도로면은 뭐 팀푸를 이은 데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?
네, 몇 번을 찾았는지 모르겠는데 없네요. 별로 지명이 많지도 않은데 안 보이는 걸로 보면은. 네, 과연 렐라가 어디인지 봐줄게요. 어디인가요? 탁추, 파로 안 나와있죠? 이것도 옆에서 본데이라고 돼 있네요. 본데이는 나와 있을까요? 만약 옆쪽으로 가서 그걸 봤으면은 본데이도 그렇게 나와 있는 것 같진 않은데. 네, 네, 파로 쪽에 가까운 부탄이었네요. 오늘은 뭐 다행히 22,831점 얻었고, 네, 초반 이게 좀 좋았죠. 플로리다식 그런 분위기랑 요 나무랑 요 집들 해가지고 미국 남쪽 맞춘 거 괜찮았던 것 같고, 네, 그 다음에 뭐 이거는 큰 사고 안 난 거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스라엘 요르단 이것도 뭐 <laughs> 네, 자, 이거는 좋았고, 그렇게 해서 오늘의 챌린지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